저 여자 이제 늙어서 싫어. 마돈나 좋아해요? 물어볼 게 있는데 이 방에 들어온 여자가 나 말고 몇이나 될까? 지금까지 만난 여자 중에서 제일 기억에 남는 여자가 누구야? 나 빼고.
너무 많아서 누굴 기억해야 될지 모르는 모양이고.
그리운데 웃으며 돌아서 간절히 기도 우리 서로를 사.
안녕하세요, 유 감독님.
왔어요?
서로 총애하는 사이죠.
어, 고마워. 사랑해. 재미난 구경했는데요, 뭐. 오늘 같은 날은 저 완전 구경꾼이거든. 진짜 이상한 날이네. 오늘 기분 나쁘게 저 여자를 두 번씩이나 보는. 좋으면 해. 어! 어!
그대가 그.
사랑해. 명.
그거 마시고 그렇게 인사불성이에요? 어디서 마셨는데? 그럼 우리 집엔 어떻게 왔어? 행남동에 왜 갔어요? 누구 아는 사람 있어? 음, 거기서 술 먹은 거야? 그래서 어떡할 건데요? 여보세요?